이천이십오 년 유월 칠일 내 로망 파충류였던 액키모니터 한 쌍을 분양받았다. 그런데 분양받은 지 며칠 만에 암컷이 알을 산란했다. 이 이야기는 그 알들의 이야기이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보신다면 더 재밌으실 거다.
My age. 배가 굉장히 빵빵하고 여기 빨간 색깔 보이시죠? 배가 불러 있어요. 지금 임신을 한 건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모르면 그냥 세팅을 해놓는 게 사실 마음이 편하긴 합니다. 이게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이게 해외에서도 이렇게 많이 하거든요. 산란하는 애들 리빙 박스에 옮겨서 아예 세팅 분리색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알을 밴 건지 모르겠는데 한번 컨디션을 보면서 상태가 어떨지 한번 지켜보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어주면 끝입니다.
사육 세팅이?
자, 이거는 제가 미리 재단을 해놓은 리빙 박스고요.
파충류 사육 경험상 암컷이 임신했을 거라 판단하여 수컷과 암컷을 분리하고 암컷에게 산란장 세팅을 해줬다. 해외 자료를 찾아보니 산란할 곳이 마땅히 없으면 암컷이 에그 바인딩이 오기도 한다고 했다. 영상에 앞서 에키모니터에 대해 설명드리면, 모니터라는 친구들은 흔히 우리가 대형 도마뱀을 떠올릴 때 나오는 도마뱀들이 모니터에 속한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에키모니터의 경우 호주에 서식하는 다 크면 남자 손바닥 정도 크기의 소형 모니터이다. 그렇게 산란장을 세팅해주고 하루가 지났다.
굉장히 기쁜 일이 있습니다.
기쁜 일이요?
네.
뭔데요?
에키모니터가 온 지 이틀 만에 알을 낳았습니다. 알이 어딨지?
난 게 맞아요?
<laughs> 지들어보세요. 났어요. 저희 직원이 발견을 했거든요.
근데 왜 처음 발견하는 척 하세요?
<laughs> 듣고 찍으려는 거 아닙니까 제가요.
음, 우와!
우와! 오, 여기 또 있다.
잠시만. 우와!
세 개 났어요. 근데 배에 붉은색 원이 더 보이긴 합니다. 여러분, 이런 게 바로 이 파충류의 매력, 뽀록구입니다. 뽀록구.
첫날 뽀로꾸로 알이 세 개가 나왔다. 하지만 암컷은 계속 땅을 파며 추가 산란을 하려는 행동을 보이고 있었다. 그리고 다음날까지 산란을 하던 암컷은 총 열 개의 알을 산란했다.
하나는 무정란, 무정란까지 해서 알을 다 산란한 것 같습니다.
무정란까지 해서 총 열 개의 알이었다. 산란을 마친 암컷이 굉장히 야위어 보였다. 고생한 암컷에게 먹이를 주고 싶었지만 먹지 않았다.
장장 이틀간 에키모니터의 알이 나왔고요. 굉장히 모양이 이쁩니다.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의 알을 낳았고,
알은 에코어스를 깔고 삼십 도 정도로 세팅해줬는데 바닥재로 펄라이트가 더 좋다고 하여 변경해줬다. 그런데 알이 나오고 이 주가 다 돼가던 유월 이십이일 알에서 이상한 조짐이 보였다. 영상으로 찍진 못했지만 전날 알 한 개가 색깔이 노래지면서 썩기 시작하여 빼줬는데 다른 몇 개의 알들도 같은 조짐이 보이기 시작했다. 마음은 아프지만 죽은 알을 빼주는 거 말고는 해줄 수 있는 게 없었다. 알을 산란한 암컷은 일, 이 주 정도가 지나니 사냥을 아주 열심히 했다.
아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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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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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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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홉.
칠월 일일입니다. 어느덧 칠월 일일이 됐고 알이 나온 지 대략 삼 주가 넘었네요. 제가 영상을 미리 못 찍었는데 아홉 개가 났는데 알이 두 개는 이미 죽었어요. 이게 탈락하는 것 같습니다. 이 알이 추가로 두 개 더 탈락했습니다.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봤을 땐 아무래도 초산이어서 그런 게 아닐까 싶어요. 산란을 처음 하는 친구들의 개체들의 그 알이 좋았다고도 죽기도 합니다.
아, 에키모니터가 초반에 알을 몇 개를 놨었죠?
아홉 개 났습니다.
근데 다섯 개 남았어요.
맞아요. 탈락을 많이 했습니다. 이 다섯 개 알은 잘 살아있는 걸로 보여요.
그리고 얘도 크기가 많이 커졌네요.
네, 크기가 점점 커지고 있어요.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지금은 아직 좀 사이즈 차이가 없는 것 같아도 유월 십일 날 태어난 알이거든요. 저도 모니터는 한 번도 산란을 해서 해칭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액키모니터 알 다섯 개 지금 현재 굉장히 잘 성장하고 있다.
하얗게 둥글게.
맞아요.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칠월 이십육일이고요. 액키모니터 알이 유월 십일 날 나와서 한 달하고도 한 오십 일 정도 된 거거든요. 꽤 많이 커졌습니다. 성장을 굉장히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비록 네 개인가 세 개가 죽긴 했지만 남은 알들은 잘 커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느덧 팔월 삼일이 되었는데 알에서 또 이상한 조짐이 보이기 시작했다.
근데 이제 이쪽 알 보면은 이렇게 물이 하나 맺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맺히는 거는 좋지 않은 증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번식이라는 게요, 파충류를 약간 상업적으로 생각해 보시면 그렇게 수시탄산이 좋지는 않습니다. 이상적인 그림에서는 그냥 알을 낳아서 몇 마리 부화하고 몇 마리 낳으면 평균적으로 얼마를 수익으로 얻을 수 있겠다, 이런 식으로 접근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생물은 이상적이지 않다. 모든 거는 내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잘 될 때가 있으면 안 될 때도 있는 거고요. 만약에 주변에서 야, 파충류가 돈이 된다더라, 어떻게 해서 얼마를 벌 수 있다, 이게 나중에 크면 얼마냐, 어? 그걸로 또 새끼가 낳으면 얼마나 비싼 애들이 나오겠냐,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이 있다? 어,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거르셔야 됩니다. 그런 건 없습니다. 이상적인 거는 없어요. 아, <laughs> 이 얘기가 왜 나왔지? 어쨌든 유월 십일 날 태어난 알이 하나는 지금 상태가 별로 안 좋고 나머지 네 개는 아직 상태가 좋다. 방금 얘기하던 얘기는 이런 명언이 있죠. 달콤한 말을 하는 자를 믿지 마라. 이제 세상에 달콤한 건 없습니다, 여러분. 그럼 모두가 부자가 됐겠죠. 파충류 했으면 했으면 진작에 다 떼부자가 돼 있었을 겁니다.
오늘은 팔월 칠일입니다. 자, 액키모니터 알을 최근까지 확인했었는데 지금 이제 태어난 지 이제 두 달 정도가 다 돼가거든요. 제가 저번에 찍었을 때 말씀드렸죠. 죽을 것 같다. 알이 한 개 더 죽은 것 같습니다. 보면은 좀 노랗습니다. 네 개가 살아있고 요거는 죽은 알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색깔도 좀 이렇게 노랗고 제 경험상 이 정도 상태가 된 알은 백 퍼센트 죽는다. 근데 한번 놔둬봐도 되긴 하는데 알에 생기가 아예 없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된 김에 요 알이 어떤 상태인지 한번 볼게요. 뜯어보겠습니다. 무조건 죽었을 거예요. 보면은 자, 왜 죽었다고 말씀하는지 알겠죠? 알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살짝 썩은 냄새도 나고요. 어우, 냄새가 좀 계란 썩은 내가 납니다. 형체 자체도 없죠.
어, 냄새가 납니다. 근데 잠깐만요. 어. 애초에 형성이 되다가 죽은 것 같아요. 초산이어서 알이 형성이 제대로 안 된 걸 수도 있는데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그러려니 해야 되는 부분이다.
알을 낳던 암컷은 몰라보게 빵빵해졌다.
팔월 이십오일이고요. 자, 액키모니터 알이 나온 지 얼마나 됐냐면 칠십육 일 됐습니다. 알이 네 개 다 엄청 잘 성장하고 있다는 점.
확실히 모니터의 알이어서 그런지 성장 속도가 굉장히 오래 걸렸다.
구월 십사일이고요. 오랜만에 액키모니터 알 상태를 한번 볼게요.
이제 알 속에 형체가 보이기 시작했다.
형체가 보이시? 어, 움직였어요. 어, 움직여요. 씨. 아, 뭐야 이거 에일리언 같아요. 보이시나요? 안에 움직이는 거? 찍혔나? 오, 보인다. 알에서 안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거 알이 커서 그런지 잘 보이네요.
게코도마뱀을 번식하면서 신경도 쓰지 않았던 게 처음 번식하는 모니터라 그런지 더 신기하게만 느껴졌다. 그리고 더 신기했던 건 우리 채널에 구독을 안 누르고 보시는 분들이 팔십 퍼센트가 넘는다. 귀찮겠지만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시월 십오일입니다.
영상의 시점이 한 달이나 뒤인 이유는 그 사이 이 호점 준비로 인해 촬영을 못하고 있었다. 솔직히 그 사이에 태어날 줄 알았는데 알은 여전히 묵묵부답이었다.
이게 알이 백이십팔 일째가 되고 있거든요. 아직도 안 태어나고 <laughs> 있습니다. 요 알이 한 개가 또 없어졌어요. 이게 죽었습니다. 촬영을 못했는데 이 모니터 같은 경우가 육 개월 만에 걸리는 친구들도 있는데 에키모니터는 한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정도면 태어난다고 제가 알고는 있거든요. 부화 온도가 좀 낮은 건지 좀 더 오래 걸리고 있습니다. 한 마리라도 태어났으면 좋겠어요. 이번 경험으로 새롭게 다시 배우는 이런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는데 너무 길다, 오래 걸린다, 내 취향 아니다. 아, 아니다, 내 취향이다. <laughs> 태어났으면 좋겠다.
이 영상을 진짜 올릴 수 있나 하던 찰나에 알에서 이상한 조짐이 또 보이기 시작했다.
자, 오늘은 시월 이십이일이고요. 드디어 이거 뭐 죽은 거 아니야 했던 아주 귀여운 에키모니터가 태어나 버렸습니다. 아주 아주 귀엽지 않나요? 와, 드디어 나왔어요. 근데 태어나는 장면을 못 찍은 게 너무 아쉽긴 합니다. 제가 오늘 사실 쉬는 날이었는데 이거 촬영하려고 그냥 나왔거든요. 자그마치 오늘까지 해서 백삼십 며칠을 기다렸거든요. 와, 우와, 진짜 빨라요. 근데 너무 귀엽습니다. 아, 미쳤어요. 아, 이런 도라이.
시간이 흐르면서 사라지고 있던 두근거림이 다시 살아날 정도의 비주얼이었다.
우와. <laughs> 너무 귀엽습니다 진짜. 와, 배꼽이 보면 아직 안 닫혔어요. 좀 붉은 색깔이 보이시죠? 이 영상을 못 올리나 했었거든요. 왜냐면 요, 요 알이요 계속 너무 작은 상태로만 있고 저번에 최근에 네 개였다가 한 개가 죽었거든요. 이게 죽어가지고 저는 이게 사실 다 죽은 알인가도 했었습니다. 너무 오래 걸리기도 하고 이 아래에 미동 자체가 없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이게 알이 다 죽었구나, 이번 컨텐츠 네 달 동안 찍으면 뭐하나, 다 죽었는데 이러고 좀 아쉬워하고 있었는데 정말 다행히도 이렇게 귀여운 친구가 태어났습니다. 뚜껑을 닫아두고 내일까지 한번 지켜볼게요. 이 나머지 알도 제가 봤을 때 오늘 밤중으로는 머리를 내밀 겁니다.
일단 넣어둘게요. 사실 오늘은 시월 이십삼일이네요. 어제 액키모니터 한 마리가 태어났었는데 지금은 이런 상태입니다. 알 한 개도 곧 있으면 태어날 것 같은데요. 오늘 태어날지 내일 태어날지 모르겠어요. 말랑거립니다. 이제 요것도 이제 슬슬 더 말랑거리고요. 이 친구 어제 배꼽이 좀 안 다쳤었는데 오늘도 살짝 아직 다치진 않았네요. 근데 어제보다는 좀 난 것 같아요.
그렇게 또 하루가 지나가나 했는데 그날 저녁
시월 이십삼일 아까 아침에 영상을 찍었었죠. 또 나왔다. 또 나왔습니다. 나올 것 같은 알은 안 태어나고 이게 다른 알들이 자꾸 태어나네요. 요, 요 알, 요 알도 태어날 때가 된 것 같거든요. 지금 이렇게 물이 맺히는 거 보니까 이건 살짝 이렇게 candling을 해줘, 해줘 볼게요. 두 마리째 태어났고요. 아직 배꼽이 열려 있으니까 이렇게 달고 다니죠. 이게 어떤 식이냐면요, 난황이 달리고 있고 이렇게 배꼽 보시면은 이렇게 연결돼 있죠. 보이시나요? 저게 닫혀야 됩니다. 근데 보통은 놔두면 스스로 정리를 해요. 근데 요 알이 안 태어나는 게 좀 이상하네요. 낮에 옮겨준 친구 상태를 한번 볼까요? 아까는 배꼽을 못 닫았었는데 닫히고 있네요. 보이시나요? 저 배꼽? 이게 정리가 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보면은 아까 빨간 색깔 부분들이 조금 떨어진 게 있을 거예요. 자국 보이시죠? 이런 거. 아, 여기 있다. 보이시죠? 요거. 이제 요게 떨어져 나간 거다. 신기하지 않습니까? 생물이라는 게 이렇게 신기합니다. 얘를 살짝 잡아서 볼게요. 살살 잡아서. 오, 아주 <laughs> 아주 우렁찹니다. 어, 굉장히 빨라요. 장난 아닌데? 오, 어, 굉장한데? 이 강제로 떼면 안 됩니다. 다칠 수가 있어요. 자연스럽게 떼질 수 있게 옮겨 놓을게요. 정말 아쉽게도 아, 이 친구들이 머리를 내밀고 태어나는 친구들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저번에 프라시나 번식할 때는 애들이 머리만 내밀고 배꼽을 집어넣고 나왔잖아요.
프라시나 편을 못 보신 분들은 위에 링크를 누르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얘네들은 나와서 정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시월 이십사일 어제 영상을 찍고 하루가 지났는데요. 이게 알 하나 남아있던 게 안에서 죽은 것 같아요. 물이 좀 이상해서 뜯어보니까 알이 죽어 있습니다. 모양새로 봤을 때는 약간 기형 같습니다. 정말 다행히도 두 마리는 잘 태어나 줬고요. 아, 아쉽네요. 이게 어쨌든 알이 아홉 개가 나왔는데 그 중에서 두 마리밖에 태어나지 않았다는 게 굉장히 아쉽습니다. 근데 암컷이 조금 초산이기도 하고 아직 어려서 알이 많이 탈락을 했을 확률이 꽤 커요. 어떻게 할 수 없죠. 제가 뭘 어떻게 했어도 그게 제대로 수정이 안 되거나 초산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너무 어릴 때 알을 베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그래서 알이 탈락을 좀 많이 했는데 정말 다행히도 저는 이 영상을 사실 못 찍을 줄 알았어요. 알이 다 죽을까봐. 또 얘네라도 태어나줘서 어디 얼마나 다행입니까? 어, 귀엽지 않나요? 어, 와, 우와. 자, 어쨌든 이 친구가 첫 밥을 먹어야 끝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밥을 한번 줘볼게요. 어제 태어나긴 했는데 언제부터 밥을 먹을지 잘 정확히 몰라서 일단은 이 친구의 마음의 안정을 위해서, 이 친구의 고향은 이제 호주입니다. 그래서 뒤에 호주 사막의 영상을 포케이로다가 틀고 밥을 줘보도록 할게요.
A million years ago.
알겠어요, 형. 잠깐만요. 고향을 생각하면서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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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먹잖아. 캥거루를 보면서 한번 먹어볼래? 지금까지는 아직 먹이 반응이 없는 걸로 봤을 때는 시간이 조금 더 걸릴 것 같습니다. 어쨌든 액키모니터 해칭에 성공했습니다. 내년에도 액키모니터 친구들이 알을 낳아준다면 내년에는 조금 더 성공적인 번식을 해보고 싶네요. 이번에는 어? 어? 이 자식이
갑자기 공황발작을 일으키기 시작했다.
어? 이 자식이 <laughs> 어? 어? 내가 지켜줄게! 안녕하세요. 친구들을 데리고 왔고요. 왜 이 호점으로 데리고 왔냐면 지금 일 호점에 사육장도 많지가 않고 이 친구의 부모들이 여기 <laughs> 있습니다. 아주 같이 포개져 있는 아주 귀여운 안녕.
사육장은 삼십이 도 세팅에 코코허스크를 깔아줬다.
갑자기 장소가 이렇게 바뀌어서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인지를 못하실까봐 이게 이제 도심속도마뱀 이 호점입니다. 도심속도마뱀 방배점이고요. 아주 기가 막히죠. 갑자기 장소가 왜 이렇게 바뀌었나 라고 생각을 하실까봐 잠깐 보여드렸습니다.
애기들에게 너무 건조할 수 있기 때문에 바닥재를 적셔줬다. 나무에 매달려 있는 애기가 너무 귀여웠다.
드디어 이제 밥을 먹는지 확인을 또 해봐야 되겠죠? 오늘은 먹이를 먹어줬으면 좋겠네요. 그래야 이 영상을 끝낼 수가 있습니다. 너무 긴 시간이었거든요. 제가 촬영해본 영상 중에서 가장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어, 오, 반응을 해요. 먹이를 쳐다보는 거 보셨나요? 오! <gasps> 먹었습니다. 우와, 저 하찮은 입질을 보세요. 대략 백삼십 일 정도를 <laughs> 넘게 기다렸기 때문에 약간의 감회가 다르기는 합니다. 너의 삶의 첫 먹이구나. 어, 딴 건 몰라도 제가 이 친구들은 두 마리는 이름을 지어서 제가 그냥 키워볼 거예요. 너무 귀엽습니다.
이제 이 영상을 끝낼 때가 된 것 같다. 새로운 생명은 언제나 소중합니다. 약 백사십 일간 영상을 찍으면서 기쁨, 슬픔, 절망, 희열을 모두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영상으로 보셨던 두 아이는 매장에 오셨을 때 언제든 보실 수 있게 사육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은 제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마이 에이지였습니다.